안녕하세요. 팔기통 티비입니다. 에피소드 일 편을 안 보신 분들은 일 편을 보시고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에피소드 이 편 삼팔선 쉼터와 웅진교차로 편.
r8 배기음은 언제 들어도 최고입니다. 지금부터 알팔과 씨육삼에스의 배기 대결입니다.
와, 씨, r8. 와, 어, 시작됐다.
코너 타기 전 말씀드릴 점은 제 핸들 파지법은 완전히 잘못된 것이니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오, 씨.
시작부터 난코스였습니다. r8 다운치는 소리가 예술입니다.
와, 씨.
몰랐는데 코너 돌 때 핸들을 좌우로 움직이는 건 안 좋은 습관이라네요.
와, 씨, 뭐야. 와, 아, 나 진짜 무서워.
형들은 먼저 가서 보이지도 않네요.
어, 예민한다.
그냥 페이스 유지하면서 천천히 갑니다.
뒤에서 도시락통이 난리가 났습니다. 아니, 오늘 뒤에 엄마 갖다 주려고 도시락통 가져왔거든요. 음. 뒤에서 난리가 나요, 진짜. 천천히 가, 제발. 와, 진짜. 와, 진짜. 와, 와, 나 너무 무서워. 와. 어, 왜 이렇게 빨리 가? 나 진짜 무섭단 말이야. <laughs> 아,
멀미나고 무섭고 무섭고 무서웠습니다.
와. 오, 씨.
코스가 생각보다 길었습니다.
와. 제발 그만해.
마음 깊은 곳 진심에서 나오는 소리입니다. 몰랐는데 핸들 각이 딱 전손각입니다.
어, 어, 어. 그만, 그만하고 싶어. 그만하고 싶어. 그만하고 싶어. <laughs> 오, 씨.
인생 첫 와인딩인데 너무 어려웠습니다.
아, 어, 어지러워. 어, 왜 이렇게 잘 가? 아, 아, 이구이 타고 올걸. <laughs>
코너머신 이구이가 너무 보고 싶었어요.
아,
앞에 가는 형님들은 너무 잘 타셨습니다.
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 핸들 파지법은 잘못된 것이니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와, 내 도시락통들.
속으로 그만하고 싶다를 수없이 외쳤습니다.
와,
간절하니 들어주셨나 봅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
잠시 수다를 떨면서 쉬고 웅진 교차로로 출발합니다. 이번에는 컴포트 모드로 주행해 보았습니다. 서킷은 스플 모드가 맞는 것 같은데 공도 와인딩은 컴포트 모드가 더 안정적입니다. 쇼바가 덜 딱딱해서 더 안정적인 느낌을 받았습니다. 형님 같이 가요.
천천히 가주세요. 오, 씨.
올라가는 와인딩보단 내려가는 와인딩이 더 무서웠습니다. 오기 전날 와인딩 뭐 없지 하면서 별 걱정 없이 코너 잘 타는 절 상상했었어요. 어제 생각한 오늘의 저입니다.
개인적으로 스포츠 플러스보다 컴포트 모드가 와인딩 탈 때 더 유리한 것 같습니다. 제가 천천히 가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컴포트 모드로 가니까 조금 더 안정적이에요.
확실히 컴포트 모드가 공도에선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아참, 미끄럼 방지 이에스피 한 칸 끄고 타면 더 좋다고 하네요.
어, 멀미나.
무슨 모드든 멀미는 무조건 나는 것 같습니다. 와인딩 탈 때는 방향제도 빼고 타시는 게 좋습니다. r 팔 백이 진짜 지립니다.
우와, 우와, 와, 방심했다. 와,
와인딩 코스 돌 때 방심하면 전손입니다.
와,
지금 제가 아는 핸들 작동법은 절대 따라하면 안됩니다. 저렇게 핸들을 좌우로 흔들면 절대 안된다고 하네요.
와, 엄청 잘 쫓아오네. 와, 저는 와인딩 체질은 아닌 것 같습니다. 확실히. 오, 오, 아, 와, 오, 오, 씨. 아, 내 타이어. 아,
웅진교차로 도착! 휴식을 취하고 이제 복귀합니다.
으악, 돌빵.
전방에 터널이 있네요.
Nice.
이제 형들과 헤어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서울 도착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